이 제품은 화려한 RGB 조명과 함께 축교환이 가능한 혁신적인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로 사용자에게 최고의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청축 스위치의 명확한 클릭감과 빠른 반응 속도, 1ms는 게임 플레이와 빠른 타이핑에 최적화되어 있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무한동시 입력과 멀티미디어 키, 윈도키 잠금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편리성을 극대화하며 높이 조절 받침대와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키보드는 깔끔한 이중사출 키캡과 노이즈 필터 케이블로 청소와 유지관리가 용이하며 무게가 가볍지 않아 휴대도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청소가 잘 돼요 라는 리뷰를 통해 실용성과 내구성을 인정하며 구매 후 빠른 배송과 네이버페이 포인트 적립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 제품은 게이머와 오피스 사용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